잠깐! 다이아를 구매하신다고요? 장비를 맞추신다고요? 지금까지 무사고인 안전한 다이아 페이스토어가 있습니다. 지금 연락해보세요. 네, 본주형님 들어왔습니다. 우리 본주형님이 진짜 신기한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어제 무티형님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법사가 정말 멋있는 법사입니다. 장비는 명법군왕, 지휘관, 악지, 오 흥로베 흑센, 그리고 마각반, 마력의 장갑, 시어, 은날, 아 이거 각인이구나. 그래도 교복이 다 차져 있어요. 육, 칠, 그 다음에 육에 육, 오! 이포목도 있는데? 바랑카도 있고 지식반지도 있고. 이게 생각보다 정말 좋은데요? 어, 이거는 좀 예상을 못했는데 좀 빈칸이 있을 줄 알았는데 지혜반지 오, 오, 그리고 육에 우와 의지의 룬까지 육 룬이야 심지어. 그리고 스킬을 보시게 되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깜짝 놀랄 거예요. 왜냐? 신스 법사예요. 그래서 이 계정의 가격을 얼마에 구매하셨는지 궁금하시겠죠? 오백만 원입니다. 오백만 원에 서먼 가디언 법사, 그러니까 웬만한 템이 다 돼있는 법사를 구하신 건데 제가 summon을 진짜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으로 써보는 겁니다. 이렇게 누르면 소환 리스트에 구십일 발로, 구십 웨링, 팔십구 우그네스, 팔십팔 쿠거, 팔십오 자이언트, 팔십 곰인데 솔직히 한 번씩 다 써봐야겠죠? 곰 먼저 소환해볼게요. 와, 어, 배우 좀 멋있는데? 서먼 가디언 다른 거 좀 볼게요. 자이언트 크로커다일. 와, 솔직히 진짜 멋있다. 와, 이게 법사지. 오만 조금 남아있네요. 오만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이거 혹시 오만 가도 되나요? 아, 가도 된다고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형님. 한번 잡아볼까? 어차피 턴 사냥이긴 해도 이게 진짜 웬만한 드슬보다 좀 센 걸로 알고 있어요. 웨링과 우그가 대략 근댐 백사십 정도 되는 드슬이라고 보시면 될 거거든요. 근데 자크로도 충분히 잘 때려잡고요. 요거는 솔직히 법사라고 하기보다는 지금 기준으로는 그냥 지팡이로 두들겨 패는, 이 summon으로 두들겨 패는 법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쿠거, 와, 쿠거 헤이 걸어주고요. 한번 때려잡아보죠. 멋있다. 진짜 멋있다 진짜. 이거 이 정도면 에카라 뭐 요런 것도 가능하려나? 와, 턴이 안 걸려도 어차피 쿠거로 때려잡는다는 마인드로 잡고 있고요. 진짜 쿠거 하나만 있어도 다른 보스들 혹은 에카, 이썸 사냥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원래 이썸을 하려면 재진과 오지가 있어야 이썸이랑 에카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요런 법사들, 특히 쿠거 있는 법사들은 디스가 없다 하더라도 충분히 잡지 않을까 싶어요. 문양 볼게요. 문양은 다섯 시. 오!
파 풀문양이요? 이게 이 가격에 가능해요? 어, 이게 오백만 원이라고? 마프르 여섯 시, 타이아 일곱 시, 그랑카인 좀 다시 뭐 해야 될 거고. 와, 근데 이게 오백이야? 와, 이거 본주 형님 돈 버셨는데요? 어떻게 이게 오백만 원이야? 놀라운 거, 변신의 하딘의 영혼, 군단장 엑스터, 영웅 삼십팔 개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밑으로 내리면 다섯, 다섯 개 각성. 그리고 암대, 유니콘, 군터까지 있습니다. 영웅 이십일 개 있고요. 하나. 각성은 좀 어느 정도 해야겠네요. 자귀 기사 이 단계, 숙련. 숙련 이 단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수호성. 포티스의 아툰 지금 여기까지, 디크리즈 어솔트, 질리언 다섯 칸, 크리스터 네 칸째 뚫고 있는 중, 이실로테 다섯 칸 뚫어져 있습니다. 와, <laughs> 기니 형 눈 돌아가는 소리 들린다고요? 솔직히 요 정도면 문양값에 신스값이면 오백만 원이거든요? 와, 바로 팔렸겠네요 이거는. 그리고 이게 팔십구 레벨이 되면 진짜 개떡상이거든요. 이미 장비는 다 차져 있고 어느 정도 이 템 세팅도 완료가 돼 있어요. 예, 거품 총사 사는 것보다 이게 낫죠. 요거만한 계정 없을 것 같은데요? 오백만 원에 이거 바로 템에 올린다? 일 초 만에 팔립니다. 일 초 만에. 오백 쿠거 법사 하자마자 팔려요. 무조건 이거 사죠. 총사 거품 오백짜리 산다? 그러면 대략 원댐 백육십에 레디투 있는 총사 살 거예요. 오백의 신스? 무조건 이거죠, 무조건. 이썸이랑 솔직히 좀 궁금하거든요? 쿠거 있으면 이썸이랑 에카가 된다 했어요. 그래서 이썸이랑 요런 사냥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썸 가가지고 북쪽 한번 가면 될까요? 그냥 때려잡아보죠. 임프. 오, 생각보다 잘 잡는데? 어, 잘 잡는데요? 이거? 두 명이서 치는 거다 보니까 오, 엄청 빠른데? 어, 그러니까 웬만한 격수보다, 그리고 저보다 빨리 잡거든요 일단. 아, 조금씩 딴다. 조금씩, 진짜 조금씩 딸고 이렇게 풀박스 되면 저는 그냥 죽거든요. 어, 그래도 이거 솔직히 할 게 많아도 오백만 원이면, 예, 어차피 이 정도 사서 재미 보면 본전이거든요. 에카 가볼까요? 아, 에카 진짜 궁금했거든요. 쿠거 있으면 디스가 없는 법사예요. 참고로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디스가 없는데도 이렇게 빨리 잡는 거예요. 만약 디스 있으면 진짜 더 빨리 잡겠죠? 팔 초밖에 안 걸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와, 진짜네. 와, 저보다 거의 두 배 빠른데요? 이거 제가 에카 좀 보여드리고 예배당에서 제 캐릭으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쿠거랑 일 대일도 한번 떠보고 법사랑 해가지고 쿠거랑 그냥 해볼게요. 어, 쿠거만 친다. 이렇게 하면.
지금 쿠거로 또 때려잡는 중. 저는 안 치고. 아, 근데 쿠거 치는 법 너무 귀여운데요? 와, 쿠거로도 빠르다. 이십일? 와, 이십일 초. 이십일 초 정도면 대략 한 근댐 백이십 정도 생각하면 되겠다. 백이십에서 백삼십 사이? 일단 제 캐릭이랑 쿠거랑 일 대일하면 그래도 제가 이기겠죠, 형님들? 아, 우그가 근댐 백칠십 정도 되는 격수예요? 요 캐릭은 레벨업 하는 게 제일 큰 뭐야 스펙업이네요. 레벨업 한 번 할 때마다 근댐 거의 이십, 삼십씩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요 캐릭은 쌀먹도 되고 사냥도 되고 다 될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레벨 올리고 좀 더 간다면 디스랑 뭐 요런 거 배워준다면 지배나 마족도 가능할 거고. 예배당 한번 가볼게요. 일단 제 캐릭 왔고요. 제 캐릭으로 얘를 친다면 이제 쿠거랑 일 대일 가능하겠죠? 아, 쿠거가 근데 막 그렇게 아프진 않네. 지금 제 피 보면 대략 한 사백 정도 빠졌거든요. 쿠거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피통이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아, 쿠거한테 다이하는 모습, 아유, 절대 아니죠. 뭐 스킬 쓰면 저 쿠거는 이길 것 같습니다. <laughs> 쿠거랑은 뭐 일단은 제가 이기고요. 엘가랑 뭐 해달라고 하셨는데 엘가랑 어떻게 해야 되지? 엘가랑 이렇게 소환물 두 개를 해보는 건 좀 신기한데 제가 컨트롤이 될지가 모르겠네요. 일단은 왔거든요. 서로 무기를 빼고, 와, 악장이시네. 그리고 서로 소환물을 치라고요? 무기 뺐으니까 서로 소환물을 치겠네요. 맞네요. 지금 근데 피 빠지는 게, 아니야, 쿠거랑 엘가랑 거의 똑같이 빠져요. 거의. 아, 아니네. 쿠거가 아주 조금 더 빠집니다. 그러니까 엘가가 쿠거보다는 세요. 디버프만 조금 더 들어가겠네요. 그런 거 따지고 나면 엘가랑 쿠거는 거의 동급이 아닌가 그런 느낌입니다. <laughs> 이런 걸 해보는 게 좀 신기하긴 한데 지금 엘가는 거의 반피 가까이 됐고 쿠거는 정말 반피거든요. 뭐 요렇게 보면 엘가가 쿠거보다 조금 더 세다. 근데 우그로 넘어갔을 때는 이게 또 다르겠죠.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 엘가 상향이 돼야 될 것 같은데? 법사가 레벨이 오를수록 팔십구 되면 우그, 구십 되면 웨링으로 바뀌잖아요. 근데 엘가는 이게 레벨에 따라서 혹시 바뀌나요? 엘가도? 어, 엘가는 그냥 한 번이네. 예, 그런 게 없다면 엘가 상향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아무튼 이렇게 서먼 법사 한번 체험을 해봤는데 제가 본 계정 중에 제일 잘 산 계정이 아닌가 싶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